야생 가면 풀에 이런 데 찐득이가 굉장히 많은데 이제 내보내면 분명히 붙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요걸 맞으면은 뭐 지속적으로 가는 건 아닌데 한 한 달 정도는 어느 정도 예방이 됩니다.
네.
망.
포획망.
예, 작은 거 두 마리, 큰 거 하나. 여기는 우리가 포유 야외 재활장입니다.
저기에
저기 이제 저 보면 귀가 좀 둥글하고 약간 밝은 톤이 있어요.
네네.
쟤는 노루입니다, 노루. 됐다, 요거 잡을게요.
고라니 3마리하고 황조롱이 2마리,
황조롱이 두 마리. 예, 흰뺨 검둥오리 한 마리.
흰뺨 검둥오리 1마리.
내려가 볼게요.
조심하세요. 물에 바로 풀어도 되나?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쇼크는 큰 놈 괜찮은데 작은 애들은 쇼크 안 먹어.
어? 다람쥐. 잠깐만, 잠깐.
쇼크 안 먹었네, 애들은. 아니, 물이 녹혀서 낯설었어요. 또 약간 차멀미예요, 이게. 근데 있어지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지러워서 그렇나?
예, 타고 이게 이제 좀 있으면 괜찮아져요. 예, 바로 내리자마자 어지러움.
동영상으로 찍어야 돼요?
사진 찍어도 되고 사진 찍어도 되고.
예쁘다. 수의사님, 애들이 조류도 아프면 주사를 놓나요?
네, 주사 놓죠.
주사 놓고.
근데 주로 이제 골절된 애들 많이 들어오거든요. 여기서 아픈 애들이라고 하면. 또 탈진된 애들 수액도 놓고 그래요.
힘이죠, 자기도. 저거는 아직 적응이 안 돼서 그래요. 못 나는 게 아니고,
지금 어디 앉아 있는 것 같네.
예, 앉았다가 주위를 살피고.
지금 발톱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날카롭네요.
예, 이게 쥐나 이런 거 한 방에,
그냥 바로 꽉 틀어쥐면.
그렇죠. 한 방에 눌러가지고 끊어버렸습니다.
네. 오.
자, 가자. 잘 날죠? 케이지도 원래 처음에 가면은 잘 못 날아요.
네.
이게 좁은 데 있다가 또 넓은 데가 못 나고, 지금 얘들은 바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적응을 잘 못하는 거예요. 지금 또 이제 이 상황을 보고 하루 이틀이면 적응 다 해버리죠. 잘 난다, 아닙니까? 적응해가지고, 그죠?
저 사이로 이제 완전히 빠져나갔네.
자기가 딱 상황을 보고 이제 딱 나기 시작하면.
잘 살아야 돼.